안녕하십니까. 1학년 4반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풀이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문제풀이 영상. 여기 있는 문제를 다 같이 푸는 건 아니고 안 풀었던 문제는 제가 과제로 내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잘 들어주길 바랍니다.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읽어주세요. 1번 문제. 자, 1번 보면 용수철에 추를 매달았을 때 용수철의 뭐는 추의 무게에 비례한다. 자, 추의 무게에 비례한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 추의 무게에 비례하는 것이 바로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가 되겠죠. 그냥 길이가 아니고 늘어난 길이. 그 늘어난 길이가 추의 무게에 비례하는 거죠. 그죠? 추의 무게에 비례한다. 자, 그 다음 문제 2번. 어떤 용수철을 10N의 힘으로 당겼을 때, 자, 10N의 힘으로 당겼을 때 5cm 늘어났답니다. 10N을 달았을 때 5cm 늘어났다면 30N을 당기면 얼마가 늘어날까? 1번 문제에서 그 늘어난 길이가 무게에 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쌤하고 같이 비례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10N 달았을 때 5cm 늘어났다면 30N 달았을 때 얼마가 늘어날까? X. 자, 수학 시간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배웠을 겁니다. 그러면 10X는 얼마다? 150이다. 15, 150이다. 그러면 X는 얼마다? X는 15cm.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자, 10 달았을 때 5cm. 3배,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죠. 그죠? 10N, 30N. 3배가 늘어났으니까 늘어난 길이도 3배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무게가 3배 늘어나면 늘어나는 길이도 3배 늘어난다. 그래서 3배, 5, 35, 15cm 늘어난다. 자, 1번과 연결되는 문제가 되겠죠. 자, 3번 들어가겠습니다. 3번. 길이가 10cm인 용수철에 10kg을 추를 달았더니 1cm 늘어났답니다. 원래 용수철 길이가 10cm. 자, 원래 용수철 길이가 10cm고 10g 다니까 1cm 늘어났답니다. 그러면 30g 추를 달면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는 얼마일까요? 그랬다. 자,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 지금 문제에서 묻는 것이 전체 길이를 묻는 게 아니고 늘어난 길이만 묻는 거죠. 그죠? 이 원래 길이에 신경 쓰면 안 된다. 원래 길이가 10cm인데 원래 길이 10cm고 10짜리 다니까 늘어난 건 10cm. 그러면 30g, 3배가 됐죠. 그죠? 3배만큼의 무거운 질량의 물체를 달았기 때문에 늘어나는 길이도 3배. 그래서 3cm가 늘어나겠죠. 만약 여기서 용수철의 전체 길이는 얼마냐고 하면 13cm가 되겠죠. 원래 10cm고 늘어난 길이가 3cm니까. 그죠?
자, 그 다음 4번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길이가 10cm인 무게가 10cm인 용수철에, 자, 원래 길이가 10cm고 무게가 5N인 추를 달았더니 1cm만큼 늘어났답니다. 이 용수철을 무게가 다른 추를 매달았을 때 5만큼 늘어났다면, 5cm 늘어났다면 추의 무게가 얼마일까? 자, 5N 달았을 때 1cm 늘어나는데 이번에는 얼마짜리를 달았는지 모르지만 5cm가 늘어났답니다. 5cm. 자, 늘어난 길이가 5배가 됐죠. 그죠? 늘어난 길이가 5배 됐으면 추의 무게도 5배로 늘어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5배가 되니까 25N. 아니면 비례식을 완벽하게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1x는 외항 외항의 곱은 내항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x는 25 이렇게 계산해도 되죠. 그죠? 수학 시간에 비례식에서 x 구하는 것을 아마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자, 4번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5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5번 문제. 길이가 9cm인 용수철에 추를 한 개 매달았더니, 자, 원래 길이가 9cm고 한 개 달았더니만 용수철의 길이가 13이 되었답니다. 13. 자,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원래 용수철이 9cm이고 13이 되었으면 늘어난 길이는, 그쵸, 4cm만큼 늘어났죠. 그죠? 추를 한 개 달았을 때 4cm가 늘어났다는 걸 눈치를 채야 됩니다. 원래 길이가 9cm고 전체 길이가 13이 되었다면 4cm가 늘어났고 추 하나 달았을 때 4cm가 늘어난 것입니다. 그러면 자, 용수철의 길이가 21cm가 되게 하려면, 자, 21cm가 되게 하려면 추를 몇 개 달아야 될까? 자, 21cm의 원래 길이를 빼면 얼마입니까? 21에서 9를 빼면, 자, 21 빼기 9. 자, 원래 길이는 늘어난 길이는 12cm가 늘어나게 됐죠. 그죠? 원래 용수철 길이가 9이니까 21에서 9를 빼면 12cm가 늘어나게 된 거죠. 자, 그럼 앞에서 아까 추 하나 달았을 때 4cm 늘어난다는 걸 여기까지 했을 때 알았습니다. 그러면 12cm. 자, 늘어난 길이가 몇 배? 3배. 4, 3, 12. 3배 늘어났다. 그러면 추도 개수가 3개로 늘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3개가 되겠습니다. 지금 1번에서 5번까지 계속 비슷한 내용이죠. 그죠? 추의 무게는 늘어난 길이에 비례한다. 이거죠. 그죠? 자, OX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OX 문제. 일단 6번에서 7번, 8번을 빨리 한번 풀어주도록 합니다. OX를. 자, OX. 7번, 6, 7, 8번 문제만 먼저 좀 풀어주세요.
자, 다 풀었나요? 아, 조금 더 기다려 줄까요? 자, 얼른 OX를 해보도록 합니다. OX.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의 개수가 2배가 되면 용수철 길이도 2배가 된다. OX. 추의 개수가 2배 되면 용수철의 길이도 2배가 된다. 자, 이 문제를 보면 얼른 보면 맞는 것 같아요. 얼른 보면 추의 개수는 늘어난 길이에 비례한다 했으니까 늘어난 길이에 비례한다는 거지 용수철의 길이가 2배가 되는 건 아닙니다. 늘어난 길이만 비례되는 거지 원래 용수철의 길이가 있고 늘어난 길이가 있기 때문에 전체가 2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X. 자, 이걸 착각하면 안 됩니다. 위에도 봤지만 원래 용수철의 길이가 있고 그 다음 이 문제가 O가 되게 하려면 추의 개수가 2배가 되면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도 2배가 된다. 이러면 정답입니다. 하지만 그냥 길이가 2배가 된다. 그냥 길이가 2배가 된다는 말은 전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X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말 상당히 어렵다. 그죠? 자, 7번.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는 용수철의 매단 개수에 비례한다. 자, 이 문제는 아까 1번 말과 아주 비슷한 내용이죠. 그죠? 추를 매달았을 때 늘어난 길이는 추의 무게에 비례한다. 자, 이 말이 7번 문제와 거의 같은 말이죠. 그죠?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는 용수철의 매단 개수에 비례한다. 5. 자, 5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맞췄는지 모르겠네. 8번. 8번 문제. 달에서 이 용수철로 같은 실험을 한다면 추 한 개를 매달았을 때 늘어난 길이가 6배가 된다. 자, 달에 가서 한다면 추 한 개를 매달았을 때 늘어난 길이는 지구에서보다 오히려 6배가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6분의 1이 되겠죠. 그죠? 무게가 달에서는 지구 중력의 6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게도 6분의 1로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어난 길이도 6분의 1이 됩니다. X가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자, 9번, 10번 문제를 한번 풀어주도록 합니다. 아, 10번까지 다 풀고 과제는 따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쌤이 처음에 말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 중에 뭐 내겠다 했는데 10번까지 문제풀이 다 하고 그 다음 과제 문제는 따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잘 봐주세요. 문제.
자, 됐나요? 이 용수철의 무게가 15N인 추를 매달았을 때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가 얼마가 될까? 얼마가 될까? 지금 보니까 10N짜리 달았을 때 늘어난 길이가 4cm죠. 그죠? 10 달았을 때 4cm 늘어난다면 15N짜리 달면 얼마가 늘어날까? 자, 비례식으로 계산할 수 있죠. 그죠? 10x는 자, 15 곱하기 4. 자, 15 곱하기 4 하면 얼마입니까? 얼마인가요? 15 곱하기 4. 15 곱하기 4 했나요? 자, 60이 되겠죠. 그죠? X는 6. 그러면 X는 지금 15N 달았을 때 늘어난 길이가 얼마인가요? 그랬는데 지금 10N짜리 달았을 때 4cm 늘어나기 때문에 15N짜리 달면 6cm 늘어나는 걸 계산할 수 있습니다. 6cm. 자, 비례식 하는 거 아마 수학 시간 했다고 생각되지만 혹시나 외항 외항의 곱이 내항 내항의 곱과 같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10번. 이 용수철에 어떤 물체를 매달았더니 늘어난 길이가 10cm가 되었습니다. 이 물체의 무게는 얼마일까요? 이 용수철에 어떤 물체를 매달았더니 늘어나는 길이가 10이 됐대요. 이 용수철에 어떤 물체를 매달았더니만 물체 무게가 얼마 될까? 자, 아까 했던 대로 식대로 그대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10N짜리 달았을 때 4cm 늘어났다면 얼마를 달면 10cm 늘어날까? 여기가 물체 무게 늘어난 길이, 물체 무게 늘어난 길이 이렇게 비례식 세울 수 있죠. 그죠? 자, 내항 내항의 곱은 그러면 4x는 100, x는 25. 25뉴턴을 달았다는 거죠. 25뉴턴. 자, 지금까지 문제풀이를 쭉 했는데 여러분들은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영상은 여기서 일단 마치고 과제의 문제가 있는데 그 과제 문제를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